우리가 불결한데, 정결치 않은데, 정결치 않다는 것을 깨닫는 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뭐 특별히 나쁜 짓을 하진 않아도요, 머릿속에서는 여전히 거룩하지 않은 생각들이 머물고 있거든요. 미워하죠. 증오하죠. 용서하지 못하죠. 얼마나 삐져 있습니까? 우리의 상하고 아프고 병든 마음들이 다 거룩하지 않은 것들이죠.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은 성전이 되었고 분명 불결하고 부정하고 불순한 것들은 와서는 안 되는데 우리 육신의 성전에 여전히 더러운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새 영을 우리의 육신에 부어주신다고 하셨으니 거룩한 것들을 따라가게 하시며 속된 것들을 제하여 주시어 열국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은 이름 곧 너희가 그들 중에서 더럽힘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로 인하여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열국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스겔 36장 23절의 말씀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임하게 하옵소서. 실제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 약속을 유대 백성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 인생 가운데도 응하게 하옵소서. 이 민족 가운데 응하게 하옵소서. 탈북자들이 얼마나 많이 중국에서 떠돌고 있습니까? 그들이 다시 고토로 돌아오게 하시어 거룩한 자들 되게 하사 동방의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서 취하여 내고 열국 중에서 모아 데리고 고토로 들어가서 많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김일성 우상 숭배하는 것 완전히 중단되게 하옵소서. 일제시대는요, 평양이 동방의 예루살렘을 불렸을 때 선정현교회, 장대현교회가 있었죠. 술 취한 사람은요, 교회 앞으로 지나가지도 못했답니다. 워낙 교회의 권위가 강했기 때문에. 그래서 서양 선교사들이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 말이 1913년도 이승만이 썼던 한국교회 핍박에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이 민족은 정말 특이하다. 나라가 망했는데 땅의 나라가 사라지니까 하늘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나라가 망했는데 저 만주, 시베리아, 연해주 지역에서 복음 전하는 조선 사람들이 그렇게 많더라. 이 나라는 동방의 이스라엘 같은 나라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 그 중에 수도 중에 수도가 평양, 동방의 예루살렘이었습니다. 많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기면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하나님 이 말씀이 평양 땅에 임하게 하옵소서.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 민족 가운데 임하게 하옵소서.
말씀이 이 민족을 살리실 것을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 먼저 저희들이 새 신으로, 새 영으로, 새 마음으로 새로워지게 하시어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행하는 자를, 우리 마음속에 이미 율례와 규례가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법 그 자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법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습니다. 우리의 옛사람, 여전히 두려움이 일고 있는 우리의 겉사람이 완전히 죽여지게 하시어요. 기뻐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온 마음과 힘과 뜻과 생명을 다해 하나님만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우리의 사람, 겉사람의 정과 욕심들 다 짓이겨 주시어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통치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영을 저희 속에 두옵소서. 내가 너희 열조에게 준 땅에 너희가 거하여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서 구원하고 곡식으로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실과 밭의 소산을 풍성케 하여 너희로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열국에 받게 않게 하리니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일과 너희 불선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을 인하여 스스로 밉게 보이리라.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걱정, 근심, 고민, 염려들, 이 죄악과 가증한 일 주님의 영적인 우슬초로 깨끗게 해 주옵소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이렇게 행하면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를 인하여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케 하는 날에 성읍들의 사람이 거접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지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무하게 보이던 그 황무한 땅이 장차 기경이 될지라. 하나님, 이 말씀이 북한의 저 황량한 민둥산 위에 응하게 하옵소서. 교회가 있던 자리에 김일성 동상이 세워지고 생기가 사라져버리고 저주의 땅이 되어버린 북한 땅에 하나님, 이제는 세계 선교의 기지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케 하는 날에 성읍들의 사람이 거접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지 전에는 지나가던 자의 눈에 황무하게 보이던 그 황무한 땅이 장차 기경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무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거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면에 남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것을 건축하며 황무한 자리에 심은 줄 알리라. 나 주 여호와가 이루리라. 이 남한 땅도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황무하고 황량하게 되고 있어요. 이 결혼도 안 하고 아이들도 안 낳다 보니까 국가가 사라진다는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민자 받아들이자고 얘기합니다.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에요. 제가 노골적으로 얘기하진 않았지만 이민청 세운다는 게, 아니 그러니까 이민자를 선별해서 받아들인다는 게 뭐 당연히 사회과학적으로는 필요해 보이지만 영적으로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걸 빼먹은 거 아닙니까? 말씀으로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북한 땅이 황무하고 황량하고 황폐하게 됐고 이제 남한 땅도 황무하고 황폐하고 황량하게 되고 있습니다. 말씀의 기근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떠나버렸기 때문입니다. 한동훈 장관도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저주받지 않습니다. 누가 복음 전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이 황무하던 이전은 에덴 동산같이 된다는 말씀이 북한 땅은 물론 한국 땅에도 응하게 하옵소서. 너희 사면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것을 건축하며 황무한 자리에 심은 줄 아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구하여야 할지라. 북한은 무너집니다. 우상숭배 체제는 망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이 말씀이 수년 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황무하고 황량하고 황폐한 땅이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이 민족 가운데 임하여 주시어 에덴 동산같이 된다는 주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이 말씀을 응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사들의 양떼 곧 예수란 정한 절기의 양떼같이 황폐한 성읍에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아리라 하셨다 하느니라. 이 말씀이 이 민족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서 먼저 굳은 마음, 단단히 돌처럼 굳은 마음, 하나님의 새 신, 새 영으로 충만해지게 하사 항상 기뻐하는 자, 모든 것이 감사하는 자, 이 기쁨이 넘쳐서 감격이 넘쳐서 버거울 정도로 넘치는 자, 육신의 잔이 넘치도록 마음속에서 희락이 터져나오는 자들이 되게 하시어 하나님 저희들이 행복을 전하는 자 되게 하시며 기쁨과 희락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며 평화를 전하는 피스메이커들이 되게 하시어 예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기도의 제단들이 되게 하시어 영혼을 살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민족을 주님께 다시 되돌아가게 하는 파수꾼 사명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